안녕하세요. 건강 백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유용한 정보를 가져왔어요. 누구나 한 번쯤 체해본 경험이 있잖아요. 특히 맛있는 음식 먹다가 체하면 정말 괴롭죠. 그래서 오늘은 체했을때 응급처치로 사용할 수 있는 혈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아시죠? 체하면 고생하는 건 물론이고 일상생활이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지손가락 따주던 기억들 있으신가요? 먼저 이 정보는 단순한 카더라가 아니고 동양의학 연구기관과 실제 사례에 기반을 둔 이야기입니다. 첫째, 엄지손톱 안쪽 옆 소상이라는 혈자리입니다. 폐경의 말단 혈자리입니다. 여기에 사혈침으로 피 한 방울 내면 속이 뻥 뚫릴 겁니다. 둘째, 합곡입니다. 대장경의 이 혈자리는 엄지손가락과 둘째 손가락을 벌렸을 때 꺼져 들어간 모습이 골짜기를 닮았기 때문에 합곡이라 하였다네요. 한 연구에 따르면 합곡을 자극하면 위장운동을 촉진해 체한 증상을 완화한다고 해요. 정말 시원하다고들 하죠. 셋째, 내관이에요. 심포경의 이 혈자리는 팔목의 바깥쪽에 위치한 내관은 손쉽게 자극할 수 있는 혈자리 중 하나입니다. 내관을 자극하면 체한 증상이 빠르게 해소될 뿐만 아니라 멀미에도 효과가 있다니 일석이조죠. 넷째, 족삼리입니다. 위경의 이 혈자리는 무릎 아래 서너 손가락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요. 동양의학적으로 족삼리를 자극하면 소화 기능이 크게 개선된다고 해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족삼리를 자극 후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체한 증상을 완화시켰다는 결과도 있어요. 다섯째, 중완입니다. 임맥의 이 혈자리는 명치와 배꼽 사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곳을 누르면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한답니다. 대한민국 동양의학학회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중완을 자극한 그룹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 소화 관련 증상을 개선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천추예요. 위경의 이 혈자리는 배꼽 양옆으로 두 손가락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요. 한 연구에서는 천추를 자극한 환자들이 소화가 훨씬 원활해졌다는 결론을 얻었어요. 이제 요약해볼까요? 체했을때 도움이 되는 여섯 가지 혈자리. 바로 소상, 합곡, 내관, 족삼리, 중완, 그리고 천추입니다. 이 혈자리들을 식사 후나 자기 전에 가볍게 자극해보세요. 의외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체했을때 가장 좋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지손톱 안쪽 소상혈을 사혈침으로 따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이었나요? 이제 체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 혈자리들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 제가 도와드릴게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